어떤 종목이죠?
네, 이제 제가 또 가져온 종목은 대동이라는 종목이에요. 대동이라는 종목인데, 이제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농업용 트랙터를 좀 생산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일단 뭐 국내에서의 이제 영업 활동은 물론이고 해외 이제 대략 한 70개국이 넘는 다양한 좀 거래처를 가지고서 해외에서도 이제 영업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가 이제 자회사로 있는 대동금속, 대동기어라는 회사를 통해 가지고 판매부터 뭐 영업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룩한 기업입니다. 거기다 더해가지고 매출 1조를 달성한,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튼튼하고 좀 건실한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종목 제가 이제 곡물 뭐 트랙터 관련해서 이제 생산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곡물 가격 상승이라는 이슈에서 절대로 이제 자유롭지 않은, 그러니까 곡물 가격 상승 이슈가 있으면 언제든지 시세의 변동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1단계적으로 곡물 가격이 좀 상승하면서 농기계 가격도 올라가고 농기계에 대한 그 수요가 많이 높아졌습니다. 거기에 대한 그 적나라한 결과로 3분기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다가올 4분기 실적도 좋을 것이다라고 예상되고 있는 그러한 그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거기다 더해가지고 이제 뭐 농업 테마에서 좀 스마트 농기계에 대한 좀 열풍이 좀 강합니다. 근데 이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좀 기술력이 요즘에 이제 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이라는 그 기능이 웬만한 자동차들, 그 새로 이제 나오는 웬만한 그 자동차들이 다 들어가지만 트랙터에도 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갈 만큼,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마트 농기계로서의 사업을 좀 잘 영위하고 있어서 전 세계적인 좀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회사다. 그만큼 미래가 좀 밝은 회사다라고 먼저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인 곡물 곡창지대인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는 않지만 어찌되었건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그 테마 속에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해당 그 이슈를 또 모멘텀으로 좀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어쨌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가격 전략까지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시세가 좀 많이 나왔다 보니까 너무 좀 발빠르게 매수하는 것보다는 대략 한 12,000원 단을 매수가로 좀 잡아두고 싶어요. 어쨌든 뭐 내일 시장이 시초가에 바로 들어갈 수는 없는 거고 가격적인 조정이 좀 나와줘야지 우리가 이제 그 해당 종목을 좀 잡을 수 있다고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목표가는 15,000원, 그리고 손절가는 10,300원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간단하게 좀 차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쌍바닥을 딛고서 지금 시세가 좀 분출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시세가 분출되고 있는 상황이라 사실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주 저점에서 저희가 그 해당 종목을 좀 매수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여전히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는 종목이다 보니 제가 말씀드렸던 12,000원 단까지 약간의 가격 조정이 있다면은 좀 진입해도 좋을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대동, 우리 농기계 테슬라, 농슬라라고 불리는 기업이 아닐까 싶은데요. 우리 또 제가 하나 거들자면 앞서 첫 번째 종목에서 PER 가지고 또 유정 아나운서가 공격을 해주셨어요. 이 종목은 굉장히 저평가된 매력적인 valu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업종 평균이 20 이상인데 이 종목이 6 정도의 수치니까요. 굉장히 저렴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6월 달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터져줬는데 사실 매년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계속 성장세가 크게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. 또 최근에 외국인의 유입 늘어나고 있고요. 기관이 조금 줄어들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종목인데요. 해당 종목 자세한 전략은 노란톡방 안에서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바로 QR코드 찍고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. 그렇다면 우리 빅머니 멘토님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?
네. 한 가지 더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내용이 말씀 좀 드리면은 이제 오토바이 있죠. 예, 그 전기차 오토바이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이제 겨울 시즌이라서 오토바이에 대한 수요는 이제 별로 없겠지만 이제 앞으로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거나 이럴 때는 이제 전기차 오토바이 아마 또 상용화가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감안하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조금 더 조정이 왔었을 때는 좀 담아보시고 내년 봄, 여름까지도 보실 수 있는 좋은 종목 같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우리 사실.